고객사에서 미팅을 한번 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데 꼭 계속 미팅을 하자고 하는 경우에 지금 루디님은 세 가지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, 첫 번째는 고객사한테 그냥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뭐 대표님이면, 아, 대표님, 제가 사실 이렇게 같이 미팅하는 게 너무 좋은데 실질적으로 이제 시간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저도 리소스가 많이 쓰이는 상황이에요. 근데 원래 같으면 이제 이 시간도 돈이다 보니까 비용을 요청을 드리는데 사실 제가 대표님을 너무 좋아하고 해서 비용을 요청드리기까지는 좀 죄송스러워서 음, 앞으로는 미팅 시간을 조금 더 짧게 하거나 뭐 한 번 정도로만 줄이면 어떨까요? 라고 어, 고객사한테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되 이 상황에서 중요한 점은 내가 이 고객사에 대한 애정이 있다라는 부분만 확실하게 보여지면 됩니다. 그리고 어, 두 번째는 이제 미팅을 꼭 해야 된다라는 상황이면 이 미팅 자체를 빨리 끝나는 구조로 만들면 되는데, 회의할 때는 무조건 저는 사전에 카톡으로 아젠다를 전달을 드려요. 아, 오늘, 아, 내일 있을 회의에는 저희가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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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기를 할 거고 이 아젠다에서는 우리가 이 회의에서 나와야 하는 결론이 무엇이다라는 거를 사전에도 말하고, 미팅 당일 미팅을 하면서도 아, 오늘 이제 미팅 시작해 볼 건데요. 오늘은 우리가 기획안 컨펌 해야 되고 이 소재 중에서 어떤 게 좋을지 골라야 됩니다라고 어떤 결과를 내야 될지를 미리 정의를 하는 것만으로도 미팅 시간을 확 단축을 시키고 고객사가 딴 얘기로 셀 때 다시 우리 얘기로 집중을 시킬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어, 너무 이제 감정적으로 힘들다면 이 계약을 그냥 정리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. 제가 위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, 어, 우리가 이제 일을 할 때 어떤 물리적인 리소스나 돈이나 시간만 비용이고 리소스라고 생각은 하지만 사실 이 감정 노동도 음, 비용으로 환산될 만큼 저는 큰 리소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왜냐면 그 감정 노동할 시간에 다른 일을 할 수도 있으니까. 그래서 어, 지금 루디님께서 그 감정 소모가 너무 크고 내가 이 고객사한테 크게 아쉬울 게 없을 것 같다라고 하면 프로젝트를 정리하는 것도 음, 오히려 다른 곳에도 에너지를 쓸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. 이렇게 한번 세 가지 중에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